반갑습니다. 강남선비고요. 엔켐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일시정지해 주시고 꼭 이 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꾸준히 말씀드린 부분이 여러분들 주식은 자, 변동성이 큰 자산이기 때문에 신뢰를 담보로 해야 됩니다. 그 신뢰란 어, 여러분들이 항상 얼굴 있는 영상 위주로만 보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렸어요. 어, 주식 관련 영상에서 얼굴이 없다면 그 영상은 과감하게 거르시고요. 피싱 영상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엔켐 관련주 주가 전망할 건데요. 엔켐은 이차전지 쪽이죠. 이차전지 쪽에서도 사실 이제 전해액 쪽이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이십사 년 일월, 이월, 이십사 년 그러니까 초만 해도 에코앤드림이라든지, 그쵸? 이런 이제 전구체, 전해액, 전해질 뭐 이런 쪽으로 사실 솔브레인 홀딩스까지, 특히 솔브레인 홀딩스는 이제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 이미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이죠. 그러니까 솔브레인 홀딩스도 수익을 내드렸던 시점이 언제였냐? 이때 사라고 했었습니다. 작년 시월부터. 그쵸? 그러니까 어 이제 이차전지에 대해서 잠시 드릴 말씀이 있는, 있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엔켐을 사야 될지, 엔켐을 갖고 계신 분들 어떻게 팔아야 될지, 엔켐을 물린 분들은 사실 이때 많이 물리셨을 것 같은데, 이때 당시에 이천이십사 년 본격 성장 개시라는 대신증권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이십삼 년 업황 부-, 둔화로 부진이고 이십사 년 북미 중심 외형 확대 전망. 이 리포트만 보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엔켐을 평생 갖고 가서 자, 자식에게 물려줘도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상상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주식을 자사, 자식에게 물려줄 주식을 산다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그런 주식을 산다고 해도 되도록이면 그 주식의 실적이 변동성이 적어야 돼요. 이 주식은 실적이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백이십칠억, 백이십오억을 벌었다가 마이너스 이백육십억을 냈다가 백오십사억을 벌었다가 삼십억을 내, 벌었다가 지금 분기 실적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일 분기에도 실적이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다행히 이 분기에는 조금 나아졌다고는 하는데요. 그렇지만 여전히, 어, 불확실성이 계속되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 엔켐입니다. 근데 제가 엔켐을 말씀드릴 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여러분들이 아, 이 주식 투자는 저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 기업 분석, 둘째는 차트 분석, 셋째는 뭐예요? 테마. 테마는 뭐예요? 내러티브를 분석하는 거고, 내러티브는 뭐예요? 대서사시입니다. 내러티브는 사실 스토리가 모아 모아 모아져서 스토리 내러티브를 만드는 건데, 일단 기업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업의 실적 변동성이 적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차트 분석인데, 차트 분석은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죠? 신고가를 경신하기 일보 직전이거나 시, 박스권, 바닥권, 박스권을 돌파하는, 바닥권을 박스권을 돌파하는 게 월봉으로 보면은 바닥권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여기서 그쵸? 이 바닥권의 박스권을 돌파한 이 시점, 이런 시점이 주, 주식을 사기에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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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적지적소의 최적의 찬스인 거지. 이렇게 이제 bounding 되는, 어, 내릴 만큼 내렸으니까 bounding 되는 이런 상황은 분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십오만 원 부근이라는 거는 이십만 원이라는 round price가 깨졌다가 반등을 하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 수 있는 겁니다. 어, 다만 엔켐이 최근에 오르는 게 상당히 기술적으로는 의미 있게 오른 건 사실입니다. 엔켐이 만약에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좋아져가지고 여기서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것이라는 대신증권 리포트의 말맞다, 말처럼 그때 이 리포트가 나왔던 게 여기 삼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리포트가 맞고 여기 위로 올라가려면은 영업이익과 매출이 압도적으로 좋게 나와야 되는데 그 압도적으로 좋게 나오는 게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선생님들. 자, 그러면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전기차 관련 내러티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더 저보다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엔켐 주식을 들고 계신 분들은 엔켐 주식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전기차, 어, 전기차 불나도 화재나도 어, 괜찮을 거야. 엔켐 주식 괜찮을 거야. 맨날 주문을 외울, 외우실 거니까요. 근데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요, 반드시 어, 이, 이 업황과 같이 가는데, 같이 가는데 전기차 chasm 현상이라는 게 왜 일어났습니까? 전기차 chasm 현상이라는 어, 내러티브, 이야기거리는 에코프로가, 에코프로가 뭐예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고점을 찍으면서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에코프로 주식이 이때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시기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이 이때 시점이었으면 이때 시점이 뭐냐면 실적이 좋아지는 시점입니다. 이때는 실적이 쇼크 나온 시점이에요. 쇼크. 그러니까 제가 이게, 이게 제가 이제 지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제 영상을 꾸준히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계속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이 분기까지만 해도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고 실적이 계속 좋았었습니다. 실제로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실적 성장을 제 에코프로만 보더라도 여기서 보시면 매출 영업이익 성장률을 보면은 다 이게 나오고, 나오거든요. 매출 영업이익 성장률을 보면은 그쵸? 그쵸? 이천이십이 년에 굉장히 큰 상승을 이루고 그 다음 이천이십삼 년부터 처져요. 그러니까 이때가 피크 아웃, 피크, 피크, 피크를 치고 그쵸? 아웃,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주식을 사실 때는 실적이 크게 성장할 때 사시고 피크 아웃 치면서 내려올 때는 빨리빨리 파는 게 좋은 겁니다. 근데 지금 엔켐은 실적을 피크를 치기 전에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리, 어, 리포트만 계속 나오고 있는데 계속 나오는 게 아니고 단 하나만 나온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떤 주식들이 좋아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언컨대 오늘 환율의 변동성이 컸습니다. 환율 변동성이 크면서 어, 가장 인상적인 차트 형태가 뭐였냐면은 휴젤이었습니다. 휴젤이라는 주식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이미 일찍이 교육을 시켜드린 종목입니다.
휴젤을 어떻게 교육시켜드렸냐면 제가 국내 톡신 수출입 데이터, 신한투자증권 리포트를 교육시켜드리면서 이거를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교육을 시켜드린 게 뭐였냐면은 티엔엘도 중요하고 티엔엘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며 휴젤 같은 경우도 제가 메디톡스와 함께 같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휴젤을 왜 공부해야 되냐? 이게 국내 톡신 업체 capa 현황 증설 규모라든지 어, 휴젤과 메디톡스의 컨센서스 괴리율, 그러니까 사실 컨센서스 대비해서 영업이익, 영업이익 대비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어떻게 나왔는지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면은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 어, 반드시 큰 흐름을 잡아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 강의에 제가 유월 일일에 가, 급등하는 주식의 키워드가 뭐냐? 비즈니스 모델이 독보적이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 그 독보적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냐? 영업이익률이 좋거나 알오이가 높아야 됩니다. 그렇죠? 영업이익률이 좋, 좋거나 알오이가 높아야 되고 저퍼 주식을 사야 돼요. 되도록이면 저평가된 주식이면서 고성장하는 주식을 사야 대박이 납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방산, 전력인프라, 반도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에 강의를 했던 거고, 지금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금리 인하 관련주로 제약바이오, 건설, 금융을 찍습니다. 여러분들 케이비금융 어떻게 됐습니까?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팔만 원에 사라고 한 주식입니다. 지금 팔만 칠천 원이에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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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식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아주 쉽게 올라가죠. 그죠? 이거 차트 형태도 여러분 되도록이면 이런 차트를 보셔야 돼요. 이 차트랑 휴젤의 최근에 휴젤이 이제 소송 관련 리스크가 없어지면서 이 차트 형태랑 다릅니까? 비슷합니까? 비슷하죠? 선생님들? 자, 휴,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사실 실적이 안 좋은 종목들이 많은데요. 되도록이면 실적이 좋은 필러, 보톡스 이런 쪽을 봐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오늘 아침에도 했고 지난주에도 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각턱 관련해서는 뭐예요? 필러를 맞아야 돼요. 보톡스를 맞아야 돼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 사실 대충대충 알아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면요. 선생님들이 돈을 벌고 싶다 하면은 지금 일단 제가 신한투자증권 리포트가 잠시 있었는데 이십 년간 톡신 시장을 과점했던 에비, 앱, 앱이죠. 앱이 이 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연간 가이던스를 하향했다. 최근 어, 어 이거 하향했다는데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럴 수 있는데 최근 삼 년간 가격 인상을 시장 수요자들이 이탈 진행 중입니다. 이탈이 진행 중이면서 국내 톡신 업체들의 가격 경쟁력이 글로벌 수요를 견인 중이다. 볼, 보툴리눔 톡신의 생산시설이 개별국 승인 허가가 필요한데요. 그러니까 이게 진입장벽이 필요한 거예요. 이에 국내 업체들의 수출 물량 공급 부족에 시달렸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각 업체들의 신공장 가동, 신규 제품 허가 승인, 그러면서 이게 큰 흐름, 역사적 변곡점에 들어왔다. 그죠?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섹터 내 전 종목의 실적이 시장 추정치를 크게 상회했다. 휴젤, 메디톡스, 그죠? 제가 이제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특히 휴젤, 메디톡스, 메디톡스 좋지만 어, 제약바이오 회사 중에 다른 종목도 하나 공유해드렸는데 그 종목 오늘 어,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를 하기 때문에 멤버십 회원분들은 사실, 어, 사실 꾸준한 성과를 낸다는 거죠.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핵심입니다. 선생님들이 어떤 주식에 물려가지고 안 좋은 것보다 꾸준한 성과를 계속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뭐 사실 수익이 난 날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수익이 안 난 날들도 어, 디테일하게는 다 보여드리죠. 손실 난 것까지 다 포함해서 천이백만 원 버신 분, 그죠? 이런 것들 다 보여드린단 말이죠. 선생님들이 어, 수익을 어떻게 내느냐도 중요한데요. 결국 성과입니다. 꾸준하게, 그죠? 매주 매달 돈을 버는 게 중요해요. 매일 돈 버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시장이 급락 나오기 전에 급락하니까 현금 갖고 계세요 하면서 삼성전자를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 부분입니다. 제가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그리고 칠만 오천 원 부근에 나눠서 사는데 팔만 원 찍었습니다. 매수가 부분 왔어요. 그리고 나서 추가로 사야 될 게 뭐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사라고 했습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이때 십칠만 원에 사라고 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제가 이제 뭐, 제가 뭐 사라고 하니까 진짜 뭐, 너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그러실까봐 말씀드리는 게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십팔월 오일, 그쵸? 지에스건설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그쵸? 그리고 여기서 현금 부족하면 수익권인 종목 분할 매도하면서 유연하게 대응 필요. 칠월 십칠일에 매도하고 팔월 오일부터는 주식 비중 확대를 계획해라. 여러분들이 엔켐 주식만 갖고 있는 것보다 지금 가장 좋게 컨센서스가 나오는 거는 조선주, 그쵸? 컨센서스가 좋게 나오는 종목들을 한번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게요, 주식은요 그때그때 다르다가 정답입니다. 그때그때 다른데 여러분들이 어 지금 어 내가 뭐 어떤 주식을 샀어, 엔켐을 샀어, 물렸어. 그러면 어 물린 거를 여러분들 끙끙 앓기보다 어느 정도 반등하면, 그죠? 매도하고 어 일부 다른 종목을 사야 돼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이 종목을 삼천만 원 갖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천만 원 뭐 이 정도는 매도하고 다른 종목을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가입해서 사는 게 더 저는 더 좋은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대원제약 같은 경우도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고, 굉장히 큰 상승이라는 걸 추상적인 얘기지만 여기서 거래대금이 터진 게 삼천육백억, 그렇죠? 그리고 이천, 이천억. 거래대금이 이, 삼천억 이상 터지면서 나오는 게 중요하고, 외국인 기관은 매도했지만 그러면 여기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부근에서는 지지할 확률이 높다. 음봉이 두 개 더 나와야 된다. 그때 당시에 얘기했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반등하죠. 그리고 뭐예요? 지금 제약바이오 헬스케어는 앞으로 하반기 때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섹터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 흐름은 안 좋지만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제가 교육한 휴젤 같은 종목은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굉장히 좋죠. 파마리서치도 좋아요, 안 좋아요? 파마리서치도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하면서 올라간 게 이 시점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드린 게 오젬픽 페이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돼요. 오젬픽 페이스란 뭐냐? 여러분 제가 이제 이거 지난주 내내 교육해드렸어요. 지금 비만 치료제의 핵심이 뭐냐면은 이 어떤 적용제를 그 작용제를 넣습니다. 그 작용제로 인해 지엘피 일 알이라는 지엘피 일 알이라는 원 알이라는 효능으로 인해서 작용으로 인해서 살이 빠지는데 얼굴이 급, 급 늙어 보여요. 강남선비 얼굴 늙어 보여요? 안 늙어 보여요? 저 살이 사실 없는, 살이 없는 사람들이 약간 늙어 보이거든요. 저 살짝 늙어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안 늙어 보이죠. 그 이유는 보톡, 그 이유는 제가 보톡스는 맞지 않았지만 비만 치료제를 어, 제가 맞진 않았기 때문에 얼굴이 오젬픽 페이스가 없는 거예요. 오젬픽 페이스란 갑자기 다이어트를 했을 때 생기는 겁니다. 이게 이제 한국투자증권 리포트에 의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될 거에 대해서 밑줄 짝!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휴젤 대웅제약 짝! 이렇게 교육을 시켜드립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돈을 벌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해리스 내러티브가 뭔지 트럼프 내러티브가 뭔지를 어, 대충 안단 말이죠. 대충 알면 안 되고 해리스가 되든 대, 트럼프가 되든 상관 무관하게 뭐예요? 무관하게 제약바이오 헬스케어는 계속 좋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최근 몇 주가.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어떤 주식 삽니다. 쭉 말씀드렸더니 지금 연장 결제를 엄청 오늘 많은 분들 해주셨어요. 연장 결제 어 진짜 너무 많은 분들 해주셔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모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제가 이제 교육시켜드린 종목들이 다 웬만하면 실적이 좋은 종목들을 교육시켜드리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팔월 십이일에도 제가 한국콜마, 메디톡스, 케이티엔지, 특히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뭐예요? 관심을 갖고 열심히 교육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면 일사일일이가 올라가는데 일사일일이 특히 휴젤 같은 경우도 팔월 십구일에 교육시켜드렸습니다. 휴젤 팔월 십구일부터 볼까요? 이때죠. 그쵸? 오늘 장전에 휴젤, 그쵸? 그쵸? 바로 올라가죠. 그러니까 지금 신고가를 경신한 초입에 있는 종목을 사든지 아니면 박스권에서 여기서 올라가는 종목을 사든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면은 이런 주식에 대해서 모르고 지금 사실 반도체도 다 똑같이 앞으로 안 좋아 내려 아, 제가, 제가 봤을 때 이십오 년까지는 괜찮습니다. 피크 아웃이라는 거는 이십오 년에 나올 가능성이, 이 산업 사이클은 cyclical이라는, cyclical sector라는 건 뭐냐면은 산업별로 사이클을 만듭니다. 그 산업별로 사이클을 어떻게 만드냐? 이게 이천억까지 올라갔다가 이십육 년부터 안 좋아질 가능성이 일부 있는 거죠. 근데 이십오 년까지 좋아져. 그러면 이십오 년에 피크 아웃이 이십사 년에 피크 아웃을 만들 가능성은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려, 그거는 기회라는 거죠. 이십육 년에 한 번 더 올랐다가 이십육 년에 피크 아웃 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지금 반도체는 박스권, 제약바이오스캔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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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엔켐 한 주식만 갖고 있는 것보다 지금 대원제약 같은 경우는 막 지금 흐름 타는데 엔켐 주식 갖고 있어서 선생님들이 힘든 것보다 지금 사가지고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 꾸준히 공부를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이 이런 식으로 손실 나는 날도 있지만 수익 나는 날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를 인지할 수 있겠죠. 선생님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손실 나는 날도 있지만 수익 나는 날이 훨씬 많다. 자, 다시 돌아갑니다. 우리 멤버십에서 최근에 티엔엘 지난, 지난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팔월 십육일 지난주 금요일에 티엔엘 어, 딱 한 종목 딱 서프라이즈 기록했다. 우리가 티엔엘 이게 이제 유안타증권 리포트인데 티엔엘 굉장히 저평가된 회사다. 이 미국에서 직접적으로 울타, 울타뷰티와 연관, 연관성이 굉장히 높은 실적 우량주다. 지난주 금요일에 교육했는데 바로 뭐예요? 그쵸? 그죠? 여러분들 대충대충 매수해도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쭉 하루 이틀 만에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런 게 뭐 제가 여러 종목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딱 얘기해. 딱 티엔엘 하나 딱 얘기해. 그죠? 그죠? 얘기하는 종목들이 다 실적이 우량한 종목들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하루에 한두 개 딱 얘기해. 오늘도 뭐예요? 오늘도 뭐예요? 오늘도 딱 하나 얘기합니다. 오늘 건강관리는 휴젤이다. 휴젤 관심 갖고 가지, 보셔야 되고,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단타로는 나쁘진 않은데, 근데 이제 바이넥스보다는 휴젤이죠. 왜냐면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지난주 내내 얘기했던 종목이 휴젤인데, 많은 분들이 이십사 년 휴젤의 톡신 수출입 데이터 추이를 보면 오, 유월에 급증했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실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게 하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공부를 못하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금 뭐 시장이 내려도 무관하게 사실은 박스권을 계속 만들면서 이렇게 어 계단식으로 올라가거든요. 이런 거를 참고하셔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어 사실 구리 가격도 반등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구리 가격 관련해서 어떤 종목도 사놓으면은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먹을 종목들이 있다고는 보여지는데, 이거는 이제 사실 저의 관점인데 여러분들이 오셔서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은 돈 내고 가입하는 겁니다. 공짜는 없어요. 제가 늘 얘기하는데 제가 이제 공짜는 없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공짜로 뭐를 바랄 수 있는 건 없다. 내가 어, 돈을 내고 가입하든지 뭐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빅데이터 클럽은 수익 축제였는데요. 특별히 이백삼십만 원 버신 분 계시고요. 백십만 원, 메디톡스, 휴젤 어, 큰 수익이 났네요. 어, 특히 보톡스 관련주는 지난주부터 교육을 어, 열심히 시켜드렸는데요. 성광벤드, 바이넥스, 대웅제약, 가이오시스, 지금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정말 좋아요. 손실난 것까지 다 보여주고 계시죠. 천이백만 원 벌써 버셨다네요. 성광벤드, 대웅제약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 대웅제약 이백만 원, 대웅제약, 대원제약, 대원제약도 감기약 관련주로서 치매 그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어, 제가 어, 부각된다고 말씀드렸죠. 대웅제약 사십칠만 원, 한국콜마 축하드려요. 백만 원 수익, 녹십자, 케이비금융, 케이비금융, 메디톡스, 리아캔바이오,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모든 분들 어, 수익 축하드립니다. 수익 인증이 계속해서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오늘도 멤버십 회원분들의 수익 인증 안내해 드릴게요. 어, 이렇게 이제 천사백만 원 버셨는데요. 어, 또 이른 날도 있지만 이렇게 꾸준한 성과 이어가고 있습니다. 파마리서치 삼십팔만 원, 메디톡스 육십칠만 원, 메디톡스, 파마리서치, 한국콜마. 많은 분들이 이제 메디톡스, 메디톡스를 제가 최근에 계속 교육시켜 드렸는데 또 메디톡스 오늘 칠 퍼센트나 올랐죠. 대웅제약 사십이만 원, 비에이치, 케이티엔지, 한국콜마. 최근에 메디톡스, 케이티엔지, 한국콜마를 교육해 드렸는데 다 수익이 났네요. 티에스씨 십이만 칠천 원, 케이비금융 이만 육천 원, 메디톡스, 파마리서치 많은 분들이 한국콜마 이렇게 꾸준한 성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에스건설 어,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전히 꾸준한 성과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멤버십에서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